제가 가지고 온 내용들이 여러분이 모르는 내용들 아니실 거예요. 다 아는 내용들이실 거예요. 근데 우리가 자꾸 교육을 해야 될 이유는 뭘까요? 그쵸? 가랑비에 옷 젖는 것처럼 자꾸 우리가 뭔가를 계속 꾸준히 해야지만 어떻게 될까요? 우리는 우리 몸속에 체화가 된다는 것들인 거죠. 나 저 개념 알고 있어. 알지, 당연히. 그렇지만 어때요? 내가 말로 설명하려고 하고 몸으로 하려고 하면 어떤가요? 잘 표현되지가 않는다는 것들인 거죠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오늘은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민원응대 교육이 필요하고 꾸준히 매년 받으셔야 된다는 것들인 거죠. 그렇지 않으실까요, 여러분들? 그렇죠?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러한 것들을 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은 그쵸? 민원응대 하는 시간이 줄었어요. 그럼 어떻게 될까요? 여러분들이 그쵸? 워라밸을 지킬 수 있다는 것들인 거죠. 왜 그래요? 우리 이제 정량적으로 표현을 한다면 그렇죠. 내가 민원응대 하는데 매일 2시간 썼어. 근데 좀 민원응대 짧게 하면서 1시간밖에 안 썼어. 그럼 어떻게 돼요? 1시간에 일하는 시간이 늘어나죠. 그럼 어떻게 될까요? 그만큼 빨리 칼퇴할 수 있어요. <laughs> 네, 그래서 더 필요한 것들은 뭐냐면 민원응대 교육을 많이 하시면서 더 빨리 효율적으로 일을 처리할 수 있는 능력들, 스킬들이 늘어나실 수 있다는 것들인 거죠. 그리고 그러면서 어때요? 나와 현장을 분리하고, 그죠, 여러분들? 저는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강사 김은미라고 하는 역할도 있기도 하지만 집에서는 그쵸, 누군가의 엄마이기도 하고 배우자이기도 해요. 그리고 또 이제 강아지 엄마이기도 해요. <laughs> 네, 그렇기도 하기도 하고 저희 부모님한테는 그쵸, 전 장녀 딸이기도 하다는 것들인 거죠. 그런 식으로 사람마다 어때요? 각각의 장소마다 아니면 역할마다 기대하는 모습이 다르다는 것들인 거죠. 여러분은 그럼 좀 저는 분리시켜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나의 공무원으로서의 나 누구누구와 그리고 나 이제 개인 누구누구로서의 나를 좀 분리하시게 된다면 어떨까요? 현장에서만 스트레스 받으시고 나오게 되는 순간 어때요? 안녕 하고 잊어버리시면 더 스트레스를 더 내가 줄일 수가 있다는 것들인 거죠. 그리고 오늘 저랑 조금 간단하게 화법도 배우시고 중요한 내용들 한번 보시면서 효율적으로 이제 사람들한 그 민원인한테 응대하게 되신다면 어떨까요? 네. 전문적으로 응대하고 내가 조금 더 이 사람들한테 민원인한테 있어가지고 정말 이 사람은 내 일을 잘 처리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전달하실 수 있다는 것들인 거죠. 자, 그리고 우리는 지금 점점 법적으로 뭔가를 많이 하고 준비하고 있죠. 몸캠이라든지 녹음하는 것들 다 하고 있는데 그런 식으로 점점 법적으로 강화할 수 있는 내용들을 더 많이 이해하시면서 내가 정말로 이 민원인을 상대할 때 어떻게 해야 될지를 같이 보실 수 있다는 것들인 거죠. 그리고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시간을 줄이시면서 여러분 일할 시간 더 확보하실 수 있다는 것 같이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.